오늘은 제가 아시아 일 등을 찍으면서 꾸준히 하던 에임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연습을 체계적으로 하고 의견을 공유할 대상이 필요했습니다. 프로팀에도 코치와 감독이 있듯이 말이죠. 저는 개인 연습을 하고 있고 개인적인 환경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혼자 생각해봤습니다. 하지만 혼자 생각을 하게 되면 결론을 내기가 상당히 애매했는데요. 내가 생각한 게 정답에 가까운지 더 정답에 가까운 것들이 있는지 인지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죠. 그렇게 계속 혼자 생각하며 머리가 아파질 때쯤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그건 바로 에이아이인 챗지피티에게 제 생각을 공유하고 의견을 받는 것이었죠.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에이아이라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한 거니까 얘한테 배울 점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겠다고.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에임 루틴을 짜달라고 했습니다. 아, 챗지피티 광고 아니고요. 무튼 저는 챗지피티가 의견을 공유해준 것들로 제 에임 루틴을 만들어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루틴은 코박스로 진행해 주었습니다. 에임 루틴을 시작하게 된 날이 정확히 이월 십팔 일부터 진행해서 현재 사십사 일차째 계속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이 루틴을 할 때 신경 쓰시면서 하셔야 되는 건 편안하게 에이밍을 한다인데요. 발로란트를 하시기 전에 이 루틴을 통해서 가볍게 몸과 손을 풀면서 시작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박스 루틴 코드는 고정 댓글에 적어둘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틴 얘기를 하자면 루틴을 하는 사람이라면 대부분 다 비슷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서 루틴을 입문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무조건 정확도 위주로 하시다가 적응이 되고 속도가 점점 붙게 되면 그때부터 속도를 천천히 올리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거는 처음에 하면 눈알이 좀 아플 수도 있어요. 저는 <laughs> 좀 눈알이 아프더라고요. 트래킹으로 초반에 집중도를 올려주고 손 움직임도 좀 풀어준 다음에는 상하 에임을 연습합니다. 확실히 에이아이가 짜줘서 그런가 루틴하면서 항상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는 마이크로 샷으로 서칭 느낌과 반응 감각을 살려내줍니다. 멈춰있는 상대로도 했으니 움직이는 상대로도 진행해주고요. 마무리 라인은 정밀도와 세밀함과 속도를 중요시한 걸로 마무리해줍니다. 마지막은 정확도와 속도를 중요시하게 쳐주면 끝납니다. 이렇게 제 에임 루틴은 끝이 났고 아무래도 외부 프로그램에서 손을 푼 거다 보니까 발로란트에 들어가서 데스매치나 사격장으로 감을 조금 찾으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제 매드무비 채널이 따로 있는데 예전 에임이랑 지금 에임이랑 비교해서 보니까 차이가 확실히 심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제 루틴을 하는 게 아니더라도 게임을 조금이라도 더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기만의 에임 루틴을 꼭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에임 연습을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사람이 무조건 더 잘할 수밖에 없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보고 싶으신 영상 주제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김선명이었습니다.